안녕하세요, G랄발광의 니모.
그리고 승구입니다.
<laughs>
지금 인사 방법을 그렇게 밀고 나가는 건가?
아, 매번 다르게 할걸. 아, 지하철 괴물이 나를 쫓아온다. 아니네?
뭐야 저건 또.
풍뎅이랑 잠자리. 어, 뭐야, 저 날개가 약간 단풍잎 같은데?
아니 <laughs> 너무 알 수 없는 생명체들이 많다.
<laughs> 어, 풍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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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풍뎅.
듀얼 스파이크.
<laughs> 우리 풍뎅이들을 괴롭히지 말라고. 풍뎅 풍뎅.
약간
<laughs>
이게 오히려 이, 이 게임은 저희 뭐야 이런 판타지적인 캐릭터들이 나온다기보다는 사람이 나올 줄 알았는데 사람은 많이 안 나오고 <laughs> 이상한 포켓몬들이 많아.
이 게임의 <laughs> 이 게임의 제목을 잘 생각해봐요. 파이널 판타지. <laughs>
아니 그러니까 <laughs> 사람 사람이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온다고.
그래도 지하철 괴물이 안 따라오는 게 어디야? 토마스처럼.
어?
삑삑.
<laughs> 뭐, 아니 너무 고차원으로 생각하는 거 아니야?
<laughs> I got you.
어디로 어디로 가야 돼?
<laughs> 뭐야, 여기로 가는 거 아닌가 본데요?
아닌 듯. 괜히 전투했네. 아 여기.
저 위로 올라가야 되네.
아니 아까 했잖아. 어.
아, <laughs>
설마 이것도 사다리라서 어, 눌러, 눌러야 올라가네.
맞네. 맞죠, 맞죠? 내 말이 맞죠? <laughs> Hi potion.
안녕 포션.
<laughs>
어우 점프.
저거 먹고?
아니
아, 아니에요. 내려가야 돼요.
이쪽을 못 보. 아 아래구나.
네.
아씨 공간 지각. 점프 점프 안 돼?
뭐야, 점프 안 돼요? 어, 안 돼! 지하철 괴물이 따라온다. 뭐야, 이거?
이건 또 뭐야? <laughs>
<laughs> 뭐죠?
아니 이름이라도 알려주라.
귀신? 뭐야, 뭐야. 안 보이는데?
아 그러면 미스 뜨는 거야?
아, 한 대 맞으면은 그건가 보다.
아니 다른 아
아, 한 대 맞으면은 사라지는 거네. 계속 번갈아 가면서 때려야 되나 본데요?
그러네. 아유 진짜 귀찮게 하네 이거.
따단 따단. <laughs> 그러니까 아, 내 생각인데 쟤네들한테 맞으면 아플 것 같아요.
아까 맞았잖아.
그래요?
어, 별로 안 아파. <laughs> 아니 이거 내려.
<laughs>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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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고 있는 거야? 뭐 하고 있는 거야? <laughs>
후, 아 선택 힘들다 이거.
딴딴따 <laughs> 난리 난리.
진짜 뇌가 아프다 이거.
뇌가 아프다.
<laughs>
어, 드디어 한 마리 잡았어요.
아, 아,
<laughs>
컨트롤 이거 너무 힘들어.
그래도 한 마리는 무조건 때릴 수 있게 나와주네요. 안 나오네? 나왔네.
아니, 기다리면 나와.
<laughs>
기다리면. 시간이 시간이 기다리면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빰빰 빠밤 빰빰 빠빰 빠밤 빰빰.
안 나오냐? <laughs> 미스해야 나오나?
<laughs> 이런. <laughs> 그나마 데미지 좋은 애가 미스를. 안돼. 기다려봐요.
네, 아까 보니까 턴, 턴 기다려야 돼. 턴제야, 턴제.
얘네 뭐야? 신호등이에요? 깜빡깜빡 이게? 그 이렇게 되면 근데 꼬였다. 그럼 아, 에리스마가 계속 때려야 돼요.
응. 어쩔 수 없지 뭐. 아니면 얘가 아이템 쓰면 돼. 한 대 맞고.
어? 오케이 오케이. 아, 그래 이렇게 하면은 꼬인 게 풀렸구나. 어, 뭐야? 밑에 밑에 언제 잡았지?
<laughs> 어?
<laughs> 도망갔나?
아.
자, 어디로 내려가죠?
아, 여기
아, 어? 여기 내려가는 거 아닌 것 같은데요? 내 생각엔 더 밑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. 아, 여기서 밑으로 내려가는 거네. 아니, 저 위에서. <laughs>
<laughs> 진짜 답답한 게임이야.
단풍잎 두 마리.
괜찮아. 어, 괜찮아.
괜찮아. 괜찮아. 아, 이, 이거 좋죠. 레벨업하고.
어, 재밌어. 아, 재밌다.
아, 뭐가 다 좋다.
<laughs>
좋다. 아, 근데 이거 약간, 어, 뭐야.
어.
얘 마법수네? 헐. 팔십오 데미지야.
아이스 에이지. 어.
빰빠빰빰빰빰빠밤. <laughs>
<laughs> 뭐,
원래 다른 소리 내려는데 꼬였다.
<laughs> 여기 말하는 거야?
<laughs> 네, 거, 거, 거기서, 아, 그렇죠.
일로?
네, 거기서 이렇게 you, you know what I'm saying? <laughs> 이제 밑으로 나가서, 아니요, 거기서 오른, 네, 올라가서 반대편으로 내려가는 거죠.
어디로 가야 돼? 여기? 여기?
You know what I'm saying?
가면 뭐하지?
아니야, 이 계단 내려가야죠.
그러니까 가면, 가면 뭐해?
뭐 여기 탈출하는 거 아닐까요?
<laughs> 아, 여기 위로 갈 수 있나?
<laughs> 그쵸, 그쵸. 여기 들어가서 위로. 그렇지, 그렇지.
어, 갈 수 있네.
아, 정말. 아! <laughs> 아!
아,
<laughs> 일단 한 마리 빨리 제거하고 보죠. 브레이버!
크로스로 해서 얘를 때리고 얘를 때리고.
근데 제가, 제가 알기로 <laughs> 제가 알기로는 이 뭐지?
효과 없는 <laughs> 엄청나 비싸 이게.
광역기 그런 아이템이 있을 건데 분명히.
광역기?
네. 마테리아 그런 거.
아니 없을 것 같아. 마테리아는 다 매직인데 매직?
그러니까 그걸 조합해서 광역기 같은 게 나갈걸요? 초반에도.
아니 아니 매직이라니까. 그 마법 기술? 아이스나 볼트 이런 것처럼.
그걸 이제 조합하는 게 있잖아요.
아니
<laughs> 네.
봐봐. 어, 아무것도 안 갖고 있네. <laughs>
<laughs> 아니요, 갖고 있을 텐데?
아니 없어 없어. 다 꼈어.
아, 그래요? 어, 뭐지? 하나 있었으면.
그 올 그거는 어디 있냐면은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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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이탄 뱅글을 껴놨어.
네. 아,
저 저거는 우선 버려야 될 것 같아.
오케이.
음.
<laughs> 여기 왼쪽 아래 아이템 있어요.
그러니까 없어.
아래, 아래, 아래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진짜 이게 뭐 view가 참.
<laughs> 포션. 포션을 획득했습니다. 포션.
아!
아!
<laughs>
<laughs>
누가 이번에 또 이거 또 얘네들이야?
단풍 세 마리. 장이네요, 장. 한 장만 더 있으면 장이네. <laughs> 장땡!
아, 별로 안 돌아오네.
아이스 근데 진짜 약하다. 오, 뭐야.
제가 더 센데?
<laughs> 블록 이제 별론데?
어씨.
티파니 주먹이 매섭네요. 무릎이 아픈 건가?
무슨, 그건 또 무슨 소리지? <laughs> 갑자기.
아니 그 발차기, 발차기.
음.
그러니까 발이 매서운 것 같은데요? 로우 킥?
아니, 그냥 아까 크린 크리였나 보다 그게.
아, 어쩐지 화면이 깜빡깜빡이어갖고.
깜빡이었다고?
네. 반짝반짝. 네, 요렇게.
아, 이렇게.
네. 아, 이걸 못 봤어요. 같이 보면서? 눈 감고 하는 거 아니죠?
어.
<laughs>
아니 그냥 저희 뭐야 게임이 좀 그런가 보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아.
어, 빠밤. <laughs> 레벨업! 블룹 레벨업! 와, 삼천칠백구십 원 됐어, 이제. 돈 벌기 쉽네, 이 게임.
이 길이
막혔어, 여기. 딱 봐도 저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?
어디?
어, 뭐야.
이것도 뭐야?
힐링 윈드 빨리 쓰죠. 힐링 윈드! 뾰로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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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널 치유해줄게. 뾰로롱 뾰로롱.
아니 그 아니 저런 능력이 있으면은 왜 그거래 의사지?
<laughs> 어, 닥쳐라!
왜 꽃 꽃 죽고 있어?
닥쳐라! 뭐야?
저 뭐지? 침묵 건 거 같은데?
근데 미스든.
네, 왜냐면 마법 쓰는 게 없잖아요, 얘는. 육체파니까.
그래서 그런가?
그, 그러지 않을까요? 닥쳐라! 맞네.
아니 그냥 한 턴 쉬는 거야 그게. 내가 볼 때.
마법을 못 쓰는 거 아닐까요?
마법만 못 쓰는
아니, 마법 못 쓰는 거. 침묵.
아하.
모노 레이저!
눈, 눈, 눈깔빔?
<laughs> 거의 리모컨 레이저급인데 이거?
<laughs> 눈깔빔?
뿅! <laughs> 와, 뭐야?
아니 그 쿨 타임 왜 이렇게 짧냐고 쟤는. <laughs>
아, 이거 이게 이게 그건가 본데요? 광역기 같은 거? 한 명씩 일일이.
아.
이옷! <laughs> 이옷!
<laughs> 그런가 보네. 이게 광역기네.
일단 이렇게 하고 저 위로 위로 가봐야 될 것 같은데요? 위로. 맞네, 맞네. 어, 저 위에 그거 있다. 포션. 안, 안 먹을 거예요?
이거 뭐 일로 못 갈 것 같은데?
아, 여기 사다리 있잖아요, 사다리.
아, 귀찮네 이거. <laughs>
<laughs> 귀찮다뇨.
이 조그맣게 생겨가지고 더 귀찮네 이거.
<laughs> 어, 뭐야?
아니!
<laughs> 어, potion. Hi potion.
야, 저거 아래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위에 있는 것 같기도 하고.
<laughs> 여기서 이제 저 위로 가, 왼쪽으로 왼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요? 어? <laughs> 어? 아, 저 유령 나왔다. 유령. 한 대 치고, 얘 치고.
아유,
<laughs> 아, 힘들다. 아, 이제 한 마리 또 돌아오고 치고. <laughs> 저 유령은 도대체 뭐죠? 레이스 같은 건가?
해파리.
해파리? 파리파리 해파리? 뾰로롱 뾰로롱 뾰로롱. 멈추는 건 승구님이 조작할 수 있죠.
멈추는 건 내가 하는데 이때가 제일 좋다.
네.
상대가 타임도 안 흘러.
아, 그럼 이 게임은 영원히 이, 이 시간에 딱 멈춰 있는 거네요.
뭐 한 거야 방금?
<laughs> 이상한 애 때렸잖아요.
지금 뭐 한 거지? 어?
에이.
내가 안 골랐어.
아, 그래요? 아, 그럼 마, 막무가내로 때리나 보네.
어. <laughs> 아씨, 열받네.
랜덤으로. 아. <laughs> 또롱. 아니야. <laughs> 아이스 아이스. 왠지 마법은 통할 것 같지 않아요?
해볼까?
어, 안 되네. <laughs> 포션 받아라. 블루 포션 받아.
아, 앞에 있는 애가 안 나타난다?
뾰로롱 뾰로롱 뾰로롱.
죽었나?
죽었어요, 죽었어요. <laughs> 어, 바로 나타났네.
빨리 끝내고 싶어가지고.
아, 마지막이네요.
빠빰빠빠.
이 게임의 이 전투만 좀 어떻게 개선됐으면 딱 꿀인데.
아 <laughs> 잠깐만.
못 가, 못 가.
아니야, 내 생각인데.
아래로 해서 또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것 같아. 왜 왔던 데잖아.
아니야, 저, 아니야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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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아까 거기 올라갔던 그 저기서 왼쪽으로 점프하는 거죠. You, you know, you know what I'm saying? 뭐야? 어?
왔다? <laughs> 어? 어떡하라는 거지? <laughs> 응?
아, 그럼 저, 저 아래에 있는 기차. 저 아래에 있는 기차를 뭔가 조작할 수 있지 않을까요?
아니 조작.
이걸로 탁 칠 것 같아.
이야, 이 거지 같은 게임.
맞네, 맞네, 맞네. 철컥, 철컥, 철컥.
뭐 한 거지? 길을 튼 건가? 아니, 아니!
아, 맞, 맞는 것 같은데요? <laughs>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돌아가도 될 것 같긴 했는데,
어, 내 의도는 아니었지만, 음.
아, 이게 이렇게 움직이는 걸 거라고는 생각도 못 했는데 어떻게 잘 했네요? 아니, 왜, 왜 그걸 또 하냐고요?
이거 하는 거 같은데?
아닌데요?
아니, 연결해야지. 저 위로 해서 저리로 갈 거 아니야.
아, 저 위로 가는 거구나.
<laughs>
아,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
무한, 무한. <laughs>
무한, 무한. 무안시. 어, 무안시 있지 않아요?
무안인가? 그러면?
네, 무안, 무안. 거, 거기가 어디더라?
음, 있는 것 같아.
경기도인가?
아니, 뭐 야동 초등학교도 있는데 뭐. 야동, 야동리.
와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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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리. 무안군이네요. 무안군.
음.
전라남도 무안군. 어허, 무안하군. 아, 존나 무안하네. 오케이. <laughs>
일절 하는 거 연습해야겠다.
아, no no no.
<laughs>
계속 우려 먹을 거야. <laughs> 아, 브레이브 하트. 오, 뭐야, 삼백이십육? 데미지 괜찮네.
데미지는 좋은데 그럴 필요도 없고
에휴.
효과도 없고.
<laughs> 어, 근데 뭔가 티파니 마지막 포즈가 좀 약간 그 자부심이 넘치는 것 같지 않아요?
<laughs> 어. 응?
<clears throat> 아니, 그냥 그렇다.
청순한
청순하다기보다는 약간 자랑하는 느낌이었는데.
어, 미드를.
어, 그렇죠.
어. <laughs>
미드, 미드.
오케이. 아, 힘들었다.
아, 드디어 탈출. 자, 그럼 여, 여기 거기네. 예전에.
똑같은 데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맵 만들기 귀찮아서 똑같이 생기게 할 수도 있고.
그쵸?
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아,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. 안녕.
바이.